안녕하세요, 탱구아빠입니다. 저희는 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고 오늘 또 주말을 보내기 위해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탱구랑 보내는 주말 일상. 탱구는 지금 아침 양치를 잘 안 해가지고 요즘 양치 교육 다시 시행하는 중. 치즈 먹으세요, 선생님. 치즈 먹으세요.
안 빼지죠.
그거 자동차로 하지 마세요, 선생님.
네.
자동차로 하지 마세요. 음식이에요. 음식으로 장난치지 마세요. 개구쟁이 얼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탱구랑 산책 나왔습니다. 네 발 자전거 타는 김탱구, 그리고 우리 희동이. 산책할 땐 역시 똥공치 도동 도동 도동. 놀이터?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도는 게 낫지. 왜냐면 희동이 때문에 우리 놀이터는 못 가잖아. 맞아, 아니야? 친구, 우리 희동이 때문에 놀이터 갈 수 있어, 없어? 그래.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한 바퀴 걷자고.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우선 산책. 오, 날씨가 좋은데요, 김탱구씨? 춥다고요? 추우면 자전거 타면 안 되는데. 내리시죠, 그러면. 알겠습니다. 뭐해? 귀 긁었어? 오늘 산책 코스는 희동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날. 맞아요? 오, 서서 타는 김탱구.
여기서 나중에 불나면 소방차가 와.
오, 맞아. 아파트에 불나면 소방차가 오지. 저희는 이렇게 산책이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일과.
그리고 헬리콥터가 와.
오, 불나면 헬리콥터가 와서 꺼주지. 역시.
그리고 구급차도 와.
구급차도 오지.
묘바바도 와.
와, 근데 태인이 진짜 너 책 많이 읽으니까 태인아 그런 게 한 번에 다 머릿속에 나오는구나. 매일 책만 읽더니.
태인이가 항상 매일 저녁에 책을 많이 봅니다. 이제 제가 많이 읽어준 것도 있는데 그게 좀 습관이 돼가지고 그 놀이터에서 놀다가 집에 오면 와이프 밥할 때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게 한 3, 그리고 책 보는 게 한 7 정도 됩니다. 책을 진짜 많이 보고 봤던 거 또 보고 뭐 새로운 것도 보고, 여튼 태인이는 책 읽는 걸 진짜 재밌어하는 귀여운 애. 어? <laughs> 책에서 코딱지 파면 안 된다 그랬는데. 여튼 그렇고요. 저희는 오늘 저희 사업장 또 신방화역 텐핏 많이들 찾아주십시오. 일단 거기 갔다가, 그리고 항상 주말에 가는 420 윤다이 쌀국수 아마 먹을 예정이고, 또 사업장 주변 근처에서 계속 좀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도 다들 육아 파이팅! 제가 잠시 일하는 동안 다이소에서 또 싸운 우리 탱구. 저희는 또 420 윤다이 도착. 420 윤다이 해봐. 아니.
이거보다.
자, 이제 420 윤다이 해봐.
아이고, 나니.
저희는 또 쌀국수, 그다음 탱구는 계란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요.
이거 아니, 이거.
어? 그 스티커네? 스티커 붙여야 되는데 그거? 아버지 붙여줄까?
로봇으로 버티내야 돼.
응, 줘봐. 그림 보여줘, 그림 보여줘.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그림 보면서 해야 돼.
응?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야. 엄청 크게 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아버지 붙여?
아니, 아재. 네.
이 박스 보고 붙여야 되지 않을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빵쭈?
2번.
빵쭈? 이거?
와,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파, 진짜.
이 물 먹을래?
근데 이거 붙이면 태인아 물에는 못 갖고 가겠다? 오늘 이거 붙여놓으면 오늘 물놀이 할 때 이거 못 가지고 들어가.
뭐라고? 뭐라고? 아니, 뭐라고?
아니, <laughs> 이거 하면은 우리 물놀이 할 때 못 갖고 들어간다고.
왜? 무탄이도 떼도 돼.
뭐야? 아, 그거 떼지 마, 태인아. 아버지가 붙여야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떼지 마, 떼지 마, 태인아, 태인아. 태인아, 너 이거 완성도 있게 안 만들고 싶어?
하예.
그러니까 기다려.
와.
엄마, 엄마, 이거 다 어려우면 이거 보고 노브트로 만들어야 돼.
맞아.
아, 늦게 찍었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쌀국수.
엄마, 그래서
420 윤다이에서 쌀국수 다 먹고 저희 사업장 주변 한 바퀴 삥 돌았습니다. 지금 탱구는 잠에 들었고, 저 패딩 벗고 탱구한테 이렇게 패딩 주고, 저랑 와이프는 이제 또 오랜만에 온, 진짜 오랜만에 온 자유시간. 얼마만이니? 얼마만이지? 거의 한 두 달? 세 달? 두세 달 만에 온 자유시간. 요즘은 탱구가 많이 커서 그 주말에도 낮잠을 안 자요. <laughs> 저희랑 계속 더 놀려고 그러고. 그래서 오랜만에 자유시간 와가지고 여기 앞에 좀 괜찮은 카페가 있어서 거기서 좀 머리 좀 식힐 겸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시간을 좀 보내겠습니다. 언제까지 잘까, 김탱구 씨? 잘자. 장난감 꼭 껴안고 자네. 저희 탱구가 눈을 떴습니다. 지금 탱구가 아침부터 저희랑 약속했던 모래놀이 장난감을 사기 위해 잠깐 이마트, 여기 그 마곡 원그로브 교보문고에 와이프가 사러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 때문에 와이프랑 좀 아까 전에 카페에서 이야기 좀 하고, 그리고 원래 지금 약속이 있었는데 약속이 좀 캔슬될 것 같아서 약속 캔슬되면 집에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김탱구씨, 오늘 흙 장난감 사면은 재밌게 놀 건가요?
네.
누구랑 놀 거예요?
태니만.
태인이 혼자 놀 거예요?
네.
오케이.
아버지도.
고마워.
무이만.
아버지를 초대해줘서 고마워. 그럼 재밌게 놀잠. 네. 자, 우선 와이프가 교보문고로 지금 사러 뛰어갔기 때문에 한쪽에 주차하고 와이프를 다시 태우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리 땡구는 집에 왔습니다. 교보문고에서 산 모래놀이, 모래촉감놀이. 얼마 전에 와이프랑 그 어린이집 학부모 상담을 하러 갔는데 태인이가 이런 찰흙놀이를 되게 좋아한다고 담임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이걸 선물로 사줬습니다. 태인이가 지금 기분이 완전 좋네요.
네.
또 엄청 올렸네.
왕수였어. 내가 돼.
아이, 너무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해. 이게 뭔가 이거 판을 하나 사긴 사야겠다, 이진아.
응.
사야 된다니까?
그니까.
무조건 사야 돼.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보관해놔도 다시 만지면 다시 부들부들해지는 거지, 자기야.
6개월 유통기한.
오, 신기해. 김태인 아버지 씻고 올 동안 재밌게 놀고 있어요.
네. 뛰었어.
이거 카메라 보면서 태인아, 이거 보면서 여기 설명해줘. 태인이가 만든 거. 여기 카메라에 설명해주면서 태인이가 아버지 씻고 올게.
왜 껐어?
켰어, 켰어. 여기 카메라에 설명해줘, 태인이가 만든 거. 태인이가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안녕하세요 이모 삼촌들 하면서 태인이가 보여주면서 해. 일단 태인이가 여기서 이제 만드는 거를 이모 삼촌들한테 보여줄 겁니다.
네.
그리고 아버지는 씻으러 갔다 올게요.
네.
뽀뽀 한번 하시고 이모 삼촌들한테 보여주면서 태인이가 하세요. 씻고 올게요.
엄마! 엄마!
응.
기타야! 기타! 추!
오. 츄츄.
테테주야, 테테주.
KTX야?
무! 대평. 엄마!
응.
여기서 무슨 아이스크림 먹을래?
무슨 아이스크림 있는데?
딸기 아이스크림이랑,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메론 아이스크림이랑, 딸기랑,
딸기요. 딸기요.
토마토 맛이랑, 레몬 맛이랑,
엄청 많네.
바나나 맛이랑 있어요.
됐어요.
숟가락도 있어요.
전 딸기요.
네.
따주입니다.
와!
맛있어.
냠냠냠냠냠 고마워요.
여기 안에 엄마 태니 맛있는 계란국 끓였어.
계란국 끓였어?
응. 맛있는 소금 댕구도 넣었어. 소금 댕구. 엄마 맛있는 계란국 끓였어.
잘했어요.
우리 같이 하자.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깨끗하게 씻고 탱구는 조금 이따 씻을 건가요?
네.
바닥에 모래가 조금 떨어져 있네요.
응? 태니 엄마 많이 해줬어.
재밌나요? 모래 누가 사줬죠?
엄마가.
응?
엄마가.
아버지가.
아니야, 엄마가.
아버지가
엄마!
아,
엄마가 사줬지?
어.
엄마가 사줬지?
엄마가 사왔는데?
사온 거는 엄마지만 사준 거는 아버지랑 엄마랑 같이 사준 거다. 알겠습니까?
네.
차렷! 열중 슛!
양념이 괜찮다.
열중 슛!
근데 좀 많이 졸여야겠다.
차렷! 충성!
여기?
아니 여기.
충동.
차렷! 뽀뽀! 합격.
이제 하자.
자, 일단 저랑 탱구는 또 재밌게 놀면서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이제 맛있는 밥 먹고, 맛있는 밥 먹을 거죠?
좋아. 네.
맛있는 밥도 먹고 씻고, 그리고 오늘 하루 좀 길었는데 내일도 파이팅 있게 육아 daddy 육아빠 김태인 육아빠 해줘.
좋아. 이거 봐.
파이팅!
이거 어디다?
어? 아직 탱구아빠 채널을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이거 넣어도 되나?